이재명 대통령 아드님의 결혼을 축복드립니다. 잼프가 아들만 둘이어서 예전부터 그렇게 딸에 대한 애착을 보였었는데 2006년 자신의 블로그에 옮긴 딸에게 아빠가 필요한 100가지의 이유라는 글이 화제가 되었었습니다. 그 글을 읽은 많은 지지자들이 제가 딸이 되어 드릴게요 라며 개혁의 딸을 줄여 개딸로 지칭하며 지지선언을 했었죠. 이제 딸 같은 며느리를 얻으셨으니 잼프 정말 기분 좋으실 듯. 딸에게 아빠가 필요한 100가지의 이유의 몇 가지를 소개하면
딸에게는 진심으로 자신이 누구보다 아름답다고 말해주는 그런 아빠가 필요하다. 남편과 아내는 동등한 존재라고 가르치는 그런 아빠가 필요하다. 아무도 알아주지 않을 때 자신을 높이 평가해주고 눈물을 흘리며 꼭 안아주는 그런 아빠가 필요하다. 아버지와 같은 남자와 결혼하는 딸의 결혼식 날 그 옆에 서 있어주는 그런 아빠가 필요하다. 딸에게는 아빠가 필요하다. 아빠는 딸의 첫사랑이다.